대한민국 국토 최남단 백옥의 마을이 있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이곳엔 노지 문화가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에 순응하며 돌담으로 이어진 마을 공동체 생활을 가꿔오며 꾸밈없이 소박했던 마을 문화. 우리 삼촌들이 지금껏 갖고 왔던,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꼭 전해야 할 자연 속 일상의 문화. 우린 그것을 노지 문화라고 합니다. 백옥의 마을이 가꾸는 노지 문화 서귀포 시작합니다. 노지 알지 백옥아지. 이 사업은 서귀포시 문화도시 조성 사업에서 함께합니다.